자, 11월 29일 이 아틀란티스 거래소에서 아메리칸 코인 6000개를 에어드랍 하고 있어요. 가격 표시는 AC 코인 6000개 6000달러로 되어있는데 표시는 이렇게 되어있지만 아마 런칭되자마자 내려가겠죠. 근데 반대로 올라가는 거래소 코인도 있어요. 근데 이건 가격이 너무 높다. 그냥 바꿔서 바로 팔려고 받는다 라고 목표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받는 방법. 이메일 인증 1회만 해주시면 돼요. 일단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접속 후에 기본사항 입력해 주시면 돼요. 영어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그리고 나와 있는 캡처 문자 적어주시고 sign up 등록하기 해주시면 돼요. 비밀번호는 13자리 이상, 특수문자, 대문자, 소문자, 숫자 포함해서 설정해주세요. 다. 그리고 이메일 인증 해주시고 로그인 하셔서 코인 들어왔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6000AC 이렇게요. 자, 그리고 요즘 IDO나 launchpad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건 코인 청약이에요. 우리 보통 주식 공모주를 할 때 괜찮은 거 받아서 5분 만에 바로 팔면 수익이 거의 2배는 먹잖아요. 근데 코인 청약은 받아서 거의 바로 팔면 수백, 수천 퍼센트를 먹는다. 무조건 해야 한다. 그리고 이걸 다계정으로 한다? 이것만 돌려도 직장인 월급이 나옵니다. 내 계정, 엄마 계정, 아빠 계정. 공모주 다계정이 한 달 외식값 정도를 버는 거라면 IDO 다계정은 이건 거의 직장인 월급 수준이다. 무조건 해야 한다 생각하고, 저 역시도 이런 청약 꿀통들은 항상 참여하고 있고, 부지런하고 의지만 있어도 돈은 버는데 근데 다계정 꼼수까지 써. 그럼 수익이 3배겠죠? 관심 없던 분들도 이참에 한번 관심 가져보는 걸 추천드리고, 자, 아무튼 이런 정보도 채널에 업로드할 계획이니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